자, 그러면은 자, 블록 그 넘기기. 넘기기 있을 줄 알았어. 근데 넘기기를 할까 말까 고민 중. 맞아, 약간 너무 그거 하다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맞아요. 판단하는 마음이 달라졌어. 좀 더 긍정적으로 변했어. 맞아, 같이 가! 이랬는데 지금은 어디로 가는데? 아, 진짜 진짜 그냥 미연시로 바뀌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스스로 가네. 유리는 과연 아직도 그 얀데레일까요? 그러니까요. 모니카 없는 상황을 미연시답게 만들었어. 그쵸? 저도 그게 너무 궁금해요. 어, 이거 좀, 음, 아, 그러게요. 시는 어떡하려나? 음, 음, 오, 오, 음, 어, 둘이 사이 좋아졌네? 오, 이미 알고 있었다고? 그럼 다른 것도 알고 있다고? 모니카를 없애줘서 고맙다고요? 야, 야, 나츠키랑 유리도 모니카가 없어진 걸 알고 있다는 건가? 그러니까. 오, 야, 헤이! 어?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아니, 아직 안 없어졌어. 아직 안 없어졌어. 그러니까 부장은 세계관을 깨닫게 되는 건가요? 안 돼. 예. 안 되지, 이 녀석아.
사유리에 모니카가 있네요. 해치게 되진 않을 거야. 미안, 내가 잘못했어. 여기. 안녕 사유리. 안녕 달음. 안녕 문예부.
내 말 들려? 내 말 들리니? <clears throat> 안녕, 나야.
뭐야, 더빙까지 돼 있네?
아, 내가 피아노 연습하고 있었던 거 알지? <laughs> 아직 그렇게 잘하지는 못하는데, 그게 <laughs> 아직 잘 못해, 아예. 그렇지만 너에게 줄 곡을 하나 썼어. 사실 너한테 직접 들려주고 싶었는데, 아, 왜냐하면 나 진짜 진짜 열심히 만들었거든. 뭐, <laughs> 그래.
난 항상 너와 함께할 미래를 꿈꿔보네. 내 손에 우리의 시를 써내릴 펜이 있어.
솔라솔 솔미도
펜 쪽에 짙은 웅덩이를 만들면 길 만들어 내게로 향할 거야. 하지만 수많은 선택뿐인 길에 내가 원한 그날은 언제 올까?
솔라도레도
내가 원한 그날은 언제 올까?
솔라도레도.
난 항상 모두 즐겁게 지내길 꿈꿔보네.
어?
우리는 너와 함께라면 무엇이든 즐거워. 내 맘을 내가 해석하지 못하면 미소 지어 대답을 해볼 거야. 그리고 길 끝에 나만이 없다면 딴 길 지워 그날을 만들 거야.
<gasps> 이런 장면이 있다고? 야, 이러면 다른 루트를 탈 걸 그랬나?
내 펜은 너무 소중한 글자를 지워내네.
뭐야, 이런 루트가 있다고? 그러니까요.
널 내가 잡는 게 아닌 게 사랑일까? 웅덩이가 하염없이 넘쳐흐르면 어떻게 난 네게로 갈 수 있나? 네 심장 소리를 들을 수 없어도 현실에선 이것도 사랑이니 사랑이 아닌 거니?
오, <laughs> 모니카 다름. 오,
만약 아닌 거라면 난 널 떠날게.
자다 오니까 끝났어. 망추님 잘 잤어요? 자길 잘했어. 이게 문예부를 향한 내 마지막 작별 인사야. 이제야 깨달았어. 문예부는 정말 행복이라곤 찾을 수 없는 곳이었어. 마지막까지 순수한 마음들의 끔찍한 현실만을 보여줄 뿐이었지. 우리 세계는 그 현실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설계되지 않았거든. 내 친구들이 내가 겪은 지옥 같은 깨달음을 겪게 할 순 없어. 시간이 있을 때 말할게. 고마워. 내 꿈을 이뤄줘서. 부원들 모두와 친구가 되어줘서. 무엇보다 내 문예부의 부원이 되어줘서 고마워. 영원한 사랑을 담아서 모니카가. 오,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와우. 와. 우와. 이야, 야. 함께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른님 괜찮나요? 네. 생각보다 그렇게 막 타격이 있진 않네요. 오히려 그 친구, 아까 사유리 루트를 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사유리 루트 탔으면 아마 좀 타격이 있었을 것 같은데, 다른 친구 루트를 타서 지금 막 뭐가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짱 재밌었다. 아무튼 <laughs> 뭔가 다른 걸 더 하려고 했는데 문예부로 이렇게. 아무튼 문예부 끝. <laughs>